직주 근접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안 IC를 통해서 일번국도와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진입하시면 간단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가 지금 30평입니다. 34평이 아니고 구조도 그렇고 상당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포레나 천안 두정을 이렇게 언박싱하기 위해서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여기 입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포레나 천안 두정은 천안 신흥 주거지역으로서 떠오르고 있는 두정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두정지구는 일반 공업지역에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토지 이용 계획이 변경된 곳입니다. 그래서 삼성 SDI가 위치해 있고요. 천안 제3 일반 산업단지, 외국인 전용 산업단지 등 두정지구에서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두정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두정역에서 네 정거장만 가시면은 천안 아산역이 가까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 터미널을 또 이용하시면은 타 지역으로 버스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차를 이용해서 타 지역으로 가시는 분들은 천안 IC를 통해서 일본국도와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진입하시면 간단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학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는 천안 희망초등학교, 그리고 바로 같이 있는 병설 유치원으로 배정 예정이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는 천안 성정중학교, 천안 두정중학교, 천안 두정고등학교, 북일 여자고등학교가 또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자연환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경 1.5km 이내에 두정공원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도솔광장, 그리고 천호지 호수공원이 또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큰매산 같은 경우에는 6.5km의 산책 코스까지 가깝게 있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편의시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레나에서 바로 앞에 보이시는 여기 두정동으로 오시면은 여기서부터가 이제 두정동 상권들이 쭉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보셔도 이렇게 상가들, 이렇게 편의시설들을 쭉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대형마트는 신세계백화점 천안 아산점, 롯데마트 성성점, 이마트 천안 터미널점, 그리고 천안 서북점 이용이 가능하고요. 의료시설로는 단국대학교 병원, 그리고 그 외에는 천안 축구센터, 그리고 천안 종합운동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단지 기본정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대 29층으로 총 1067세대로 되어 있고요. 올해 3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2019년도 9월 총 1067세대를 일반 분양했고요. 분양가는 2억 8,450에서 3억 8,830만 원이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은 76ABC 타입, 84AB 타입, 그리고 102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순위 청약에서 102 타입은 2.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단지 내부 들어왔습니다. 단지 외관을 이렇게 보시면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 그리고 채광과 통풍이 가장 좋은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단지 사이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산책로 이렇게 쭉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바로 놀이터가 갖춰져 있고 이쪽을 따라서 산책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놀이터가 뭔가 모르게 뭐 색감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 길만 따라가면 놀이터가 다 있겠는데요. 여기는 좀 작은 아이들이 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니들이 여기에서 앉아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곳곳에 이렇게 손을 씻고 나무에 물을 줄 수도 있겠어요. 이쪽에 쉼터들 앉아서 커피 한 잔씩 아니면은 수다 떨 수 있는 이런 공간이 갖춰져 있고요. 여기 잔디밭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네요. 운동시설, 우리 주민 운동시설들이 여기 또 갖춰져 있고요. 아, 운동시설 너무 좋은데요? 여기 바닥에는 인조잔디가 이렇게 깔려 있고, 이 운동시설 옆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쉼터들이 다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엄청 넓어요. 여기 완전 포레나하고 이름이 너무 어울리게끔 너무 공간이 잘 갖춰져 있네요. 여기 보이시나요? 아파트 앞에 완전 숲 하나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진짜 숲에 온 것 같이 여기다가 나무를 길다랗게 심어 놓으니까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화이트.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너무 세련됐는데? 여기 안쪽 보이시나요? 뭔가 sweet한 느낌. 그리고 이쪽 앞쪽이 지금 보시면은 분수대가 올라와요. 그래서 아이들이 놀기 좋게끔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바로 뒤쪽이 또 놀이터가 되어 있네요. 여기가 진짜 알짜배기 놀이터였구나. 어쩐지 다른 데는 좀 작게 작게 되어 있더라고요. 짚라인 갖춰져 있고 바닥이 너무 폭신폭신한데 다른 데처럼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바닥도 푹신푹신 색깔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트램플린 또 되어 있고요. 그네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가 보니까 어린이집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여기는 우리 또 배드민턴이나 풋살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몸무게 15kg 이하 중소형견만 입장해 주세요. 네, 문이 닫혀 있는데 펫공원이 바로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조형물이나 이 산책길 너무 예쁜데요. 이 나무가 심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다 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조형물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민운동시설이 여기 또 갖춰져 있고요. 아, 여기가 물놀이장인 것 같아요. 보시면 위에 물이 쏟아지는 이런 놀이터로 돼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어머니들이 볼 수 있게끔 테라스 쉼터가 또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커뮤니티 시설 내부 들어갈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실내 골프 연습장, 그리고 사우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맘 키즈 카페, 작은 도서관, 독서실, 스터디룸, 관리사무소, 게스트하우스가 108동 아래쪽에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내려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널찍널찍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1.2대, 그래서 총 1304대 지하 주차장, 지상 주차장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76B타입 30평이죠. 30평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서는 순간 신발장부터가 센서 등이 바로 이렇게 반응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신발장들이 갖춰져 있어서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보시면은 거울로 되어 있죠. 그래서 확실히 넓어 보여요. 한번 여기도 열어볼게요. 여기가 안쪽에 팬트리, 수납 공간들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왼쪽에 욕실부터 볼게요. 안쪽을 보시면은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우리 젠다이라고 하는 욕실 선반 부분들도 이렇게 타일들, 이렇게 대리석들을 예쁘게 이렇게 색다르게 다 이렇게 넣어 주셨고요. 안에도 깔끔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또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작은 방. 공간이 여기가 34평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30평인데 지금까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30평인지 34평인지 모를 정도로 구조나 넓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통해서 쭉 들어가면은 요즘에 이거 다 있는 것 같아요. 일괄 소등, 쿡탑까지 돼 있고요. 엘리베이터 버튼, 복도 등도 여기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우측에도 또 수납 공간, 우리 팬트리 장이 또 두 개가 있네요. 입구 쪽 신발장에도 하나, 이쪽 중간에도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맞은편에 우리 또 작은 방이 있는데 여기는 입구가 좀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여기에는 옵션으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다 했고요. 여기가 옷장이 여기 인테리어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30평입니다. 34평이 아니고 구조도 그렇고 상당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공간도 너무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원목을 조금 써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맞춘 것 같아요. 주방을 보시면은 상부장 쪽, 위쪽 라인들이 원목으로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 이렇게 냉장고 자리, 요즘에는 이렇게 두 개가 딱 돼 있어야지 비스포크나 매립형 냉장고 이렇게 넣었을 때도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식탁 자리도 가운데에 딱 놓을 수 있게끔 구조도 잘 나와 있고, 저 요즘에 요거 잘 안 넣어주는데 여기는 요것도 돼 있더라고요. 여기 푸시 하면은 콘센트 이렇게 그 충전 단자까지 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타일들이 인기가 많아요. 테라조 타일들이 인기가 많은데 여기에는 벽면에다가 인테리어로 예쁘게 인테리어 할 수 있게끔 테라조 타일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안쪽 여기도 상당히 넓어요. 요즘에는 사각볼에 넓게 되어 있는 게 인기인데 요즘 인테리어를 다 맞추신 것 같아요. 세탁실 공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분리수거를 하던가 세탁실 공간으로 쓰기에 너무 좋게 되어 있고, 여기 기계식 환기를 위해서 위쪽에 다 이렇게 환기 기계가 다 들어와 있네요. 기계식 환기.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우리 큰 방입니다. 큰 방 공간도 침대 놓고 TV 놓고 공간 활용하기 너무 좋게 구조가 나와 있고, 이쪽에도 위에 전동식 빨래 건조다이가 위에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쪽 대피 공간. 내가 좀 아쉬울 뻔한 게 혹시나 여기 드레스룸이 없으면 어떻게 하지? 30평이니까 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와, 안쪽까지 드레스룸이 너무 넓게 돼 있고요. 여기가 화장대잖아요. 다른 데보다 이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우측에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타일을 너무 예쁜 걸 쓰신 것 같아요. 좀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여기 보이시죠? 이런 것들, 이런 디테일함들이 너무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가장 또 기대되는 우리 또 드레스룸이거든요. 저기도 대피 공간 우리가 봤는데 저기가 대피 공간이 또 있어요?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를 열어봤죠. 그랬더니 보일러실이 여기 있었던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아까 잠깐 둘러보는데 여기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위아래로 내려서 여기 문이 열어서 환기가 될 수 있게끔 하고, 여기에 이제 에어컨 다 이렇게 배선들도 다 이쪽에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하면은 또 우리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또 두정동이거든요. 이게 또 주거용으로 살기 가장 만족도가 좋은 지역이기도 하고요. 그 가운데서 우리 또 한화 포레나가 이렇게 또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지 조경부터 안에까지 너무 잘 갖춰져 있고 정말 저도 보면서 정말 반했던 이 아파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였고요. 오늘의 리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